안녕하세요. 나우마스라는 편집샵을 운영하고 있는 이신우라고 합니다. 일본 브랜드 위주로 좀 바잉을 하고 있는 샵이고, 저희가 진짜로 입고 싶은 옷을 취급한다라는 컨셉으로 좀 샵을 운영하고 있고, 오늘은 나우마스 일원인 저 이신우랑 저희 브이엠디 이렇게 두 명의 이제 착장을 좀 소개를 드리고자 합니다. 모자는 지금 데코라는 오카야마에 있는 모자 전문 브랜드 제품이고, 가격은 이십삼만 천 원입니다. 미스터 레이트라는 미국 브랜드인데 일본에서 생산된 안경이고 칠십구만 원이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. 머리끈이 실버 달러 크래프트라는 일본의 주얼리 브랜드 제품이고 이십만 구천 원이고, 이 반다나 같은 경우는 디씨 화이트라는 일본 브랜드랑 아치켈이라는 구두 브랜드 콜라보를 한 증정품입니다. 그다음에 안쪽에 있는 셔츠는 이것도 디씨 화이트 제품이고 빅비디 셔츠라는 건데 이십팔만 육천 원. 오늘 전부 다 디씨 화이트여가지고 이제 자켓도 디씨 화이트 더블 클럽 블레이저라는 금장 자켓인데 이 제품은 백십일만 원. 그다음에 쇼츠도 이제 디씨 화이트의 보이후드 쇼츠라는 제품이고 이십팔만 육천 원. 양말 같은 경우는 페데메이아라는 이제 포르투갈 브랜드 제품이고 구매는 이제 팔러라는 이제 구두 편집샵에서 했는데 만 팔천 원이고, 신발은 이제 미네조 스포츠 슈즈라고 해서 가격은 대략 이백만 원 정도 하는 브랜드 제품입니다. 굳이 따지면 신발이 가장 오래된 제품이거든요. 사실 미네조 스포츠 슈즈라는 브랜드는 신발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잘 모르시는 브랜드이긴 한데, 어, 일본에서 자그마한 공방 아틀리에서 하는 제품인데, 이거는 제가 인스타에서 리서치를 하다가 우연히 보게 돼가지고 제가 일단 무작정 컨택을 해서 이제 오더를 하게 된 제품이에요. 핸드손 웰트라고 하는 굉장히 좀 구두 제법 중 최상위 제법으로 만들어지는 구두이고, 기본적으로 이 지금 디씨 화이트라는 브랜드가 메인이긴 한데 워싱턴 디씨의 디씨의 화이트하우스의 화이트를 따서 디씨 화이트, 말 그대로 미국스러운 옷을 굉장히 좀 중점적으로 하는 브랜드인데, 편하게 어른의 캐주얼이라는 거를 저희가 요즘 밀고 있는 키워드인데, 좀 그런 적당히 멋을 내면서 품격을 잃지 않으면서도 캐주얼하게 보일 수 있도록 굉장히 노력을 좀 했다고 해야 되나? <laughs> 노력이라고 하면 그렇지만 네, 무조건 십 년 이상 입을 수 있는지 없는지를 봅니다. 저의 이제 스타일에 대한 좀 확고한 확신? 사실 예쁜 옷을 고른다기보다는 얼만큼 내가 캐릭터가 잘 완성이 되고 내 캐릭터에 얼마나 맞는 옷을 찾을 수 있나, 이 부분을 제가 중점적으로 봅니다.
저는 나우마스에서 매장 전반적인 관리랑 컨텐츠 같은 걸 제작하고 있는 음유승이라고 합니다. 지금 안경 같은 경우에는 언커먼 아이웨어의 미안경이라는 안경이고요. 제가 기억하는 거는 한 삼십만 원대 정도였던 것 같습니다. 목걸이 같은 경우에는 실버달러 크래프트의 제품인데 육칠십만 원대 정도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, 위에 상의는 캐피탈입니다. 한 이십만 원 후반대 정도였던 것 같습니다. 팬츠는 시오타의 스트레이트 블랙 진이고요. 삼십만 원대 정도 되는 제품입니다. 슈즈는 아치캐리의 서비스 슈즈인데요. 얘는 구십만 원. 링은 실버달러 제품 하나랑 하나는 그냥 빈티지 제품이에요. 실버달러 크래프트 제품은 이십만 원 중반, 빈티지 링은 만엔 주고 그냥 샀던 것 같습니다. 제가 빈티지 그냥 시장 같은 데서. 그리고 시계는 세이코 시계를 차고 있는데 기억이 가물가물하긴 한데 한 십만 원 중후반 구매했던 것 같아요. 이건 세일할 때 샀었어가지고. 벨트 같은 경우에는 빔즈 F에서 구매했었고요. 가격대는 십만 원 중반 정도였던 것 같습니다. 슈즈가 아마 제일 오래됐을 거예요. 지금 있는 제품에서는 처음 신었을 때보다 지금 어느 정도 aging이 된 상태가 더 제 마음에 들고 애착이 되게 많이 가는 신발이긴 해요. 캐피탈 셔츠를 생각했을 때 캐피탈 하면 대부분 히피 문화를 많이들 생각하시잖아요. 그리고 밀리터리 슈즈를 신음으로써 어느 정도의 믹스 매치 밸런스, 그렇게 밸런스를 잡고 입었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원래는 저는 아메카지 스타일을 되게 좋아했었어서 그런 원류가 있는 옷이거나 뭔가 베이스가 있는 옷들을 좋아했었는데, 지금은 조금 더 다양한 장르의 옷들을 접하면서 그냥 순수하게 봤을 때 예쁜 옷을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요즘에는 잘 만들고 예쁜 옷이라는 거에 요즘 더 집착하는 것 같습니다. 요즘엔 디렉터님들이 어떤 분들인지 좀 많이 궁금한 것 같아요. 제품을 구매하게 되면 거기에 대해서 영향을 전 제일 많이 받는 것 같습니다. 디렉터 분들 만날 때마다.